어, 노래가 너무
와, 웃는 게 너무 예뻐.
목소리가 아, 진짜 너무.
눈이 마주쳐 들켜 다 망한 주일보다 기분 좋을 수 있는 우리를 위한.
<laughs>
감사합니다.
와, 그냥 대박이다.
아니, 와.
그냥 찢었다. 멜로망스 역시.
실은
촬영 안 끝나면 안 될까요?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하고 이게 약간 현실 구분 안 돼서 중간에 이렇게 손 꼬집었거든요. 약간 나, 나 오늘 지금 꿈꾸고 지각하고 그 집에서 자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진짜 멜로망스 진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.
<laughs> 음.
그래서 이 분들을 내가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직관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너무 행복했고 약간 눈물 날 것 같아요, 되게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저는